우린 나이를 먹을수록 몸이 뻣뻣해지고 생각이 단단해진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단순히 노화가 아닌 두려움이 몸에 쌓이는 과정이죠. 새로움이 불안이 되고 다름이 위협이 되며 변화가 피로로 느껴지는 순간부터 우리의 몸과 생각은 동시에 닫히기 시작합니다. 몸이 굳는다는 건 더 이상 세상을 유연하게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신호이기도 하지요. 움직이지 않는 근육은 점점 위험을 먼저 감지하고 움직이지 않는 생각은 점점 판단을 먼저 내립니다. 이때부터 인간은 살아있음보다는 버티고 있음을 선택하게 됩니다. 생리적 유연함, 그리고 몸이 생각을 만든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먼저 반응합니다. 신경계는 철저히 몸의 움직임에 의해 조율되죠. 근막은 감정의 저장소입니다. 어깨가 자주 뭉친다는 건 책임감과 긴장이 쌓였다는 것, 가슴이 닫혀 있다는 건 상처받을까 두려운 마음의 결과, 허리가 굳어 있다는 건 나를 지탱해야 한다는 무의식의 긴장이 오래된 것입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감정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움직임이 줄어들면 뇌는 새로운 연결을 만들지 않기 때문이죠. 신경가소성. 우리가 배우고 느끼는 모든 것은 몸의 경험을 통해 만들어집니다. 아이의 몸은 끊임없이 움직이죠. 그래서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낯선 상황에서도 금세 적응합니다. 하지만 어른이 되면 움직임이 줄고 신경회로도 닫히기 시작합니다. 몸의 굳음은 곧 생각의 굳음입니다. 몸을 다시 느리게, 유연하게 움직이는 일은 뇌를 다시 살아있게 만드는 일입니다. 움직이지 않는 몸은 생각할 수 없다. 철학자 메를로 퐁티의 말입니다. 틀림을 허락하지 않는 시대. 우리 사회는 효율을 최고의 가치로 여깁니다. 빠른 판단, 정답, 경쟁. 그 안에서 인간은 틀리지 않기 위해 침묵하는 존재로 길러집니다. 틀리지 않으려는 몸은 긴장하고 틀리지 않으려는 마음은 닫힙니다. 회의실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모두가 같은 방향을 바라볼 때 그 순간 사회는 가장 단단하게 그리고 가장 위험하게 굳어갑니다. 사고의 유연함은 타인의 관점에서 시작됩니다.
다름을 불편해하지 않는 태도, 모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 이것이 사회적 유연함의 근육입니다. 철학적 유연함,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깁니다. 철학은 생각을 굳히는 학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굳은 생각을 녹이는 기술입니다. 견고함은 약함의 다른 이름이다. 부드러운 물은 단단한 돌을 이긴다. 유연한 사유는 옳고 그름을 넘어섭니다. 정답보다 방향을 보고 논리보다 전체를 느낍니다. 나의 생각이 아니라 생각이 나를 통과하도록 허락하는 것. 그것이 철학의 유연함입니다. 굳은 사람은 언제나 닫혀 있고 유연한 사람은 언제나 배우고 있습니다. 모든 종교의 근원에는 같은 진리가 있습니다. 생명은 흐른다. 불교의 무상, 기독교의 사랑, 도교의 무위. 모두 고정된 나를 내려놓는 가르침입니다. 신앙이란 확신이 아니라 열림입니다. 진정한 믿음은 알고 있는 나를 내려놓을 때 시작됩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 그것이 영성의 본질입니다. 도파민의 감소는 새로운 것에 대한 흥미를 줄이고 몸의 긴장은 익숙함을 안전으로 착각하게 만듭니다. 익숙한 음식, 익숙한 사람, 익숙한 말. 그 안에서 안도하지만 조금씩 생의 활력이 줄어듭니다. 심리학적으로 인간은 내가 옳다는 믿음에 자존감을 의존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타인의 말을 듣지 않게 됩니다. 그 결과는 몸의 경직, 생각의 완고함, 관계의 단절로 이어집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첫째, 몸을 낯설게 하라. 하루 10분 새로운 동작을 시도하라. 걷던 길 대신 다른 길을 걸어라. 둘째, 틀릴 자유를 가져라. 모르는 것을 인정하고 배우는 것을 즐겨라. 셋째, 호흡을 깊게 하라. 숨이 깊어질 때 생각은 부드러워진다. 넷째, 생각을 늦춰라. 서두르지 않는 자만이 진짜로 느낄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신에게 이렇게 말하라. 나는 아직 배우는 존재다. 유연함은 생명의 증거입니다. 굳은 나무는 먼저 부러지고 부드러운 풀은 끝까지 살아남는다.
몸이 펴질 때 생각도 펴집니다. 생각이 열릴 때 세상이 다시 빛납니다. 유연함은 젊음의 특권이 아니라 깨어있는 존재의 방식입니다. 삶의 유연함이 곧 사랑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